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7장 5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허락하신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지금부터 150년 전 19세기 말에 오늘날 우크라이나의 드니프로 지역에서 이삭 프룸킨이라는 한 유대인 청년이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경건한 정통 유대인이었는데 그도 그래서 어려서부터 히브리어를 배웠고 특별히 시편을 좋아해서 늘 히브리어로 시편을 암송하면서 그렇게 아버지의 신앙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우크라이나가 속해 있던 제정 러시아, 그러니까 우리가 제정 러시아라고 이야기할 때는 러시아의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나기 전에 그 황제가 다스리던 시절을 제정 러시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당시에 그 러시아 사회는 사회적으로 매우 혼란하고 경제적으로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특히 유대인들이 많은 박해와 차별을 받게 되었고, 그것은 이제 그가 살고 있던 우크라이나의 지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새로운 인생의 도전을 하기 위해서 고향 땅을 떠나게 되었고, 우여곡절 끝에 저 멀리 와서 일본의 나가사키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계획은 그곳에서 이제 미국으로 가는 배를 타서 미국에 건너가서 새 인생을 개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당시에 그 일본에서 미국 사람을 만나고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곳이 교회라고 생각했던 것인지, 그는 유대인이었지만은 그 1895년 4월에 어느 교회에 참석을 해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날 그는 그 예배에서 큰 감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유대인이었고 그래서 아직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는 그날 예배를 드리면서 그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이미 오셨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마음속으로부터 깊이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미국을 당장 가려고 하기보다 먼저 이 진리를 더 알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에게 이 신앙에 대해서, 이 복음에 대해서 더 알려줄 사람을 찾습니다.
근데 이제 그가 히브리어를 어려서부터 배웠고 또 러시아어에 정통하고 또 헬라어, 라틴어 여러 언어들을 잘 알았고 또 독일어까지 잘 했지만 그러나 아직 영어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하고 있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복음을 전해줄 사람을 찾다 보니 미국에서 왔던 엘버터스 피터스라는 한 선교사가 독일어에 능통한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분이 그를 앉혀놓고 찬찬히 하나하나 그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가 그 말씀을 듣고는 그래서 처음에 교회를 간 지 2주 만에 세례를 받기로 작정을 하고 자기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었던 그 피터스 목사님에게 세례를 받고 거듭나서 그리스도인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는 이제 새 인생을 살겠다라는 그런 각오로 그의 이름을 고쳐서 그에게 세례를 주었던 목사님의 이름을 따서 알렉산더 엘버트 피터스라고 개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는 그래도 다시 미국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계획은 아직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바로 가까운 바다 건너 조선 땅에 성경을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면서 전도를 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그 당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권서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성경을 권하는 사람들이다라는 뜻으로 권서인이라고 불렀는데, 그런 분들이 사실 그 당시에 이제 성경을 여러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그 이야기를 듣고는 사실은 그가 그 혼란스러웠던 그 제정 러시아를 떠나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 당시 조선의 형편도 사실은 그리 다를 것이 없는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지만은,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라는 것을 믿고는 미국행을 포기하고 또 다시 낯선 나라인 조선 땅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 땅에 와서는 자기의 이름을 다시 피득이라고 한국식으로 고칩니다. 그리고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성경을 나누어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서 한 2년여를 지날 때 이게 이 사람이 워낙 여러 언어를 이미 익숙하게 알고 있었고 언어에 재질이 있는 사람이라서 이 한국어에 능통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신약 성경은 이미 번역이 그래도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그 뒤에 또 새로운 번역이 나오게 되었고 또 그것이 계속 수정이 되어서 이제 우리가 오늘 가지고 있는 성경이 된 것인데, 그래도 이미 신약 성경은 처음에 만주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번역이 되었는데 아직 구약 성경은 없었습니다. 근데 이 피득, 그러니까 이 알렉산더 피터스는 성경을 전하면서도 구약 성경의 말씀을 전해줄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자기는 어려서부터 구약 성경의 말씀을 잘 알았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얼마나 깊이 잘 예언이 되어 있는지, 또 이 구약 성경을 잘 이해하면 사람들이 복음을 믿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되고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이 구원의 역사를 예비하셨다는 것을 얼마나 놀랍게 깨닫게 될 수 있는지 그것을 이미 경험한 바가 있기 때문에 저 구약 성경의 말씀을 한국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자기가 늘 사랑하고 암송하던 시편의 말씀을 내가 한번 번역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150편 중에서 좀 더 은혜가 되는 말씀들, 그래서 62편을 골라가지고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가 번역한 것을 다른 선교사님들에게 보여줬는데 이 선교사님들이 그 번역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번역을 잘할 수가 있는가 해가지고 이것은 그냥 개인적인 번역으로 두면 안 되고 출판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시편에서 발췌해서 요약한 번역이라고 해서 시편 촬요라는 그런 이름으로 이 시편 62편을 번역한 책이 처음으로 정식으로 출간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구약 성경의 일부가 번역돼서 출간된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 조선에서 사역하던 선교사들 중에는 그 신약 성경이 기록된 헬라어에 능한 사람들은 많았지만 히브리어에 능통한 사람이 아주 드물었습니다. 근데 바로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 구약 성경을 번역하고자 할 때 혜성과 같이 유대인으로서 어려서부터 히브리어를 배우고 자랐던 이 알렉산더 피터스가 조선 땅에 등장을 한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가 그 당시의 신분은 교회 안에서는 권서인의 신분이었지 아직 정식으로 신학 공부를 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자질을 눈여겨본 여러 선교사들의 조언과 도움으로 이제 미국에 건너가서 거기서 이제 정식으로 신학 공부를 하고 목사로 안수를 받고 정식으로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다시 조선 땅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편뿐만 아니라 우리말로 구약 성경 전체를 번역하는데 지대한 공을 세웠습니다. 근데 그가 번역한 그 번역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가, 그것을 그가 처음 번역했던 그 시편 촬요에 담겨 있는 시편 23편을 우리가 알고 있는 시편 23편과 비교해 보면 금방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본문의 말씀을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셨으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가 나로 하여금 방초 동산에 눕게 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며 내 영혼을 회복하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사 나를 옳은 길로 인도하시도다. 내가 죽음의 음곡으로 행할지라도 악한 것을 두려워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로 함께 하시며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옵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 앞에 나를 위하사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음에 나의 잔이 넘치옵나이다. 내 평생의 정녕히 은총과 자비함이 나를 따르겠으며 내가 여호와의 전에 거하여 영원히 미치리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시편 23편의 말씀과 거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번역했던 그 시편의 내용이 거의 그대로 오늘까지 이어질 만큼 그 당시 탁월한 번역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언제 번역했느냐? 한국어를 배운 지 2년밖에 안 된 사람이 이렇게 번역을 해냈다는 것이죠. 참 여러분, 우리가 영어 공부를 몇 년을 했습니까? 이걸 생각하면 정말로 놀라운 일이고 그야말로 기적과 같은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또 알게 됩니다.
근데 그가 선교사로서 살았던 삶은 그렇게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결혼을 해서 아내와 함께 한국으로 조선 땅으로 돌아왔는데 그의 아내는 얼마 되지 못해서 폐렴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또 세브란스에서 의료 선교사로 온 선교사와 만나서 이제 다시 재혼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그와 가정을 이루고 또 아들을 얻게 됐지만 또 그 아내도 또 암으로 세상을 먼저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슬픔의 일을 겪었지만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땅 이 조선에서 성경을 번역하고 또 부지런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가 또한 그 전도의 권역을 할당을 받아서 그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바로 어디냐면은 그 당시 서울 도성의 남쪽 지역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오늘날 보면 어디냐면은 경기도 광주, 강남구, 서초구, 저기 시흥까지 이르는 지역이 바로 알렉산더 피터스 선교사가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곳이고 그곳에 모두 14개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바로 이 강남구 세곡동에 아직도 그분이 세우신 교회가 이제 이어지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찬송시도 지었는데 그 중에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찬송가에 두 곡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그 중에 한 곡이 우리가 방금 조금 전에 불렀던 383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깐 찬송가를 찾아보시면은 그 찬송가에 몇 장인지가 있고 그 바로 밑에 작사자의 이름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피득이라고 써 있는 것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898년이라고 이렇게 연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찬송가의 왼편 위에는 작사자의 이름이 있고 오른쪽 위에는 작곡자의 이름이나 곡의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왼편에 보시면 피득이라는 이름이 있으신 것을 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곡이 이제 찬송가 75장인데 그 찬송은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또 383장을 부르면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눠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동안 이 피득 선교사의 행적이 사실 우리나라에 잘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또 우리나라 성경 번역에 기여한 바가 또 점점 알려지게 되었고, 특히나 그의 고향이 우크라이나에 있기 때문에 올해는 또 우크라이나에서 그 옛날에 이 조선 땅까지 와서 복음을 전하고 특별히 성경까지 번역했던 그런 선교사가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간에 어느 신학 교수님이, 그분이 이제 한국에서 46년간의 사역을 마치고 이제 미국에 가셔서 이제 말년을 보내셨는데, 그래서 그분이 말년을 보내셨던 그 캘리포니아 그 LA 근처의 패사디나 지역을 가셔서 그분의 행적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수소문을 하셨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분의 묘지를 찾게 됐는데 어느 공동묘지 한켠에 아무도 돌보는 사람 없이 방치되어 있는 그분의 이름이 그대로 그리고 생몰연대가 기록이 되어 있는 그런 그 무덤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보 표지에 그분의 가족의 사진과 또 그분의 무덤의 사진, 그 교수님이 찍어오신 그 사진을 제가 그래서 구해서 보고 주보에 실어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믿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에서 믿음이란 핵심적인 거면서 또한 매우 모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자기 확신하고 혼동하기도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믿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하고 또 이렇게 확실히 믿으면 이루어진다, 이것이 신앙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믿음이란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겨자씨는 성경에서 자주 아주 작은 것에 대한 비유로 사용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을 겨자씨에 비유하신 것은 믿음에서 중요한 것이 믿음의 양이 아니라 믿음이 있다라는 그 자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믿음을 보시고도 크게 역사를 하십니다. 이 믿음이란 것이 나의 자질이거나 내가 소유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 사람들은 성도들 간에서도 믿음이 강한 사람, 믿음이 약한 사람 서로 나뉘게 되고 또 비교하게 되고, 그래서 일종의 좀 이상하게도 믿음의 서열 같은 것이 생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겉으로 드러나는 행실이 믿음에 꼭 비례하는 것은 아닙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인간의 공로가 아니고 선행이 아니고 오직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했던 것이지 믿음을 또 하나의 공로로 만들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서열을 지으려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을 때 그 믿음의 행적은 겉으로 드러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행하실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에 대한 믿음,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핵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한 종의 비유를 드십니다. 우리에게 사실 종의 비유란 것은 익숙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거부감이 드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누구도 종이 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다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심지어 무익한 종이라는 그런 표현까지 합니다. 아무리 수고해도 그 수고에 대한 대가를 바라지 않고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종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 예전에 제가 잠시 이제 직장 생활을 할 때, 전에도 한번 드렸던 말씀인 것 같은데, 이제 처음 신입사원으로 들어가니까 그때 이제 종종 선배들이 먼저 입사한 분들이나 아니면 과장님 그런 정도 되는 분들이 야, 잠깐 나와봐라 하고 부르십니다. 그래서 이제 저쪽에 복도 끝에 그 계단 있는 데 있죠. 거기 가면 이제 자판기도 있고 사람들이 거기서 요즘은 안 되지만 야, 너 담배 한 대 피냐? 이제 저게 쉬는 시간을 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묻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어느 과장님 한 분이 저를 부르시더니 야, 너 나와봐라 해서 나와서 커피 한 잔을 딱 주시더니 딱 하시는 말씀이 너는 딱 10년만 일하고 관둬라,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뭔 소린가? 이제 막 입사했는데 의욕이 불타는데 10년만 딱 일하고 관둬라, 이게 뭔 소린가? 그런 이야기를 계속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이 남의 밑에서 일하는 게 쉬운 게 아니다. 그리고 나는 준비를 잘 못해서 10년 넘게 다니고 있지만 너는 여기서 딱 정신 차리고 준비해서 네 일을 시작하라는 거예요. 10년 딱 지나면 나가서 네 일을 하도록 그렇게 좀 준비를 잘하고 열심히 살아라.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본인 나름은 조직 생활하면서 다른 사람 밑에서 일하는 것이 그대로 그만큼 힘들었던 것, 거기에 대한 일종의 한풀이를 저에게 하시는 것일 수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 모두 그런 인생, 내가 주인이 되는 인생, 나의 일을 하는 그런 인생을 꿈꿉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종과 같은 인생이란 것은 사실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것입니다. 늘 우리에게 있어서 문제는 내가 수고한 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과 또 대가를 받지 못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또한 사람과 사람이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각자가 수고한 것에 대한 정당한 대우를 해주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할 것이고, 그런 사회, 그런 나라가 정의로운 나라, 또 공정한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신앙의 영역에서는 우리에게 좀 더 다른 차원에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는 그런 교훈을 줍니다. 종은 어떤 삶을 삽니까? 하루 종일 수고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듯이 밭에서 일하고 양떼도 돌보고 또 집에 들어와서 주인의 상을 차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기가 하루 종일 일하는 그 밭은 자기 밭이 아닙니다. 자기가 돌보는 양떼도 사실은 자기 양떼가 아닌 것이죠. 그는 그런 밭을 소유할 능력도 없고 그만한 양떼를 자기가 사서 모은 것도 아닙니다. 종은 주인의 집에서 살고 있고 주인의 밭에서 일하고 주인의 양떼를 돌봅니다. 어쩌면 종들 사이에서도 서로 비교할 수 있겠죠. 어떤 큰 저택, 대농장을 가진 집에서 일하는 종들은 작은 집에서 일하는 종들을 보고 무시하고 우습게 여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도 종이고 그가 일하는 밭, 그가 돌보는 가족, 그 가축, 그가 사는 집은 다 주인의 것일 뿐이지 자기의 것은 거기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미 존재하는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동안 받아 누렸던 모든 것들이 우리가 만든 것이었는가? 사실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그 안에 태어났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환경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지 우리가 만든 것도 아니고 우리가 선택한 것도 아닙니다. 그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을 생각해 볼 때, 아, 왜 우리의 인생을 종에 비유하셨는가라는 것을 조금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또 수고해서 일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의 많은 일들이 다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 온 우주 속에서, 이 거대한 지구 속에서 우리 한 사람의 인생이란 것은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겠습니까? 참으로 이 우리의 인생이란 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생각에, 우리 이 보잘것없는 이 존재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것들이 달려있는 것이라면, 사실 우리 한 사람이 인생 가운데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실제로 기대하고 성취할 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인생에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수많은 우연들이 찾아옵니다. 또한 많은 기회들이 지나가고 또 많은 시련들이 덮쳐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할 만큼, 우리가 이 세상의 주역이라고 생각할 만큼 우리가 스스로 컨트롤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인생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지나간 일들을 돌아보게 될 때 우리는 놀랍게도 우리 인생의 많은 일들이 은혜로 값없이 주어졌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더 깊은 하나님의 신비한 손길 안에 있었구나라는 것을 조금씩 느껴가게 됩니다. 앞에서 알렉산더 피터스 선교사에 대한 그의 인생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참으로 놀라운 어떤 신비감을 느꼈습니다. 어떻게 조선 땅에 성경의 번역이 필요했던 바로 그때 히브리어에 유창한 우크라이나에서 태어난 사람이, 미국도 아니고 영국도 아니고 그 낯선 땅에서 태어났던 그 사람이 바로 그때 찾아오게 되었을까요? 이것을 확률로 계산한다면 어느 정도의 확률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근데 그는 단지 더 나은 삶을 찾아서 타향에서 방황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사실 그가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부터 한 유대인의 가정에서 태어날 때부터 이미 그의 인생에 함께하시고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 알렉산더 피터스 선교사의 일생이야말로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우크라이나에 심겨 있었던 그 한 뽕나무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뽑혀져서 저 먼 동쪽극 조선 땅에 심겨지는 것 같은 그런 기적적인 인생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가 처음으로 극동으로 발걸음을 옮길 때 사실 그는 그 당시에 영국에서 또 미국에서 우리나라를 찾았던 그런 많은 선교사들처럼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고 도전을 받고 결단을 하고 선교사로서 파송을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자기 인생을 새롭게 개척하고자 하는 어떤 갈망을 가졌을 뿐인데 바로 그 갈망이 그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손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겨자씨 같은 믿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새로우신 인도하심을 받았고 그에게 주어진 능력으로 수고하였고 그리고 그 일을 마치고 조용히 세상을 떠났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잊혀졌습니다. 우리는 그에 대해서 그의 인생과 그의 고민과 그의 갈망과 그의 노력과 그의 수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 채, 그리고 그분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이 사전도 제대로 없고 문법도 배우기 어려운 이 낯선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고자 수고했던 그 많은 선교사님들과 그들을 도왔던 신앙의 선격자들의 노고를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마치 성경이 원래부터 한글로 쓰여진 것처럼 그렇게 성경을 읽고 시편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많은 번역서들에는 그 책을 번역한 사람의 이름이 분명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어떤 번역자들의 이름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오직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아서 쓰임을 받는 그 기쁨, 그 즐거움, 그 사명감으로 평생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이름을 남기기를 원하지도 않았고 자신들이 할 바를 다 하고 자신의 역할을 마친 후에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조용히 퇴장하였던 것입니다. 예전에 한 번은 이제 교회사학회에서 발표하는 것을 또 듣고 이렇게 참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전에 한번 잠깐 말씀을 드렸던 일인데, 그때 발표됐던 논문의 주제가 순교자들을 어떻게 기념할 것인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발표 후에 이제 토론 시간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카톨릭은 잘하는데, 카톨릭은 순교자들을 잘 기념하고 너무나 잘해서 곳곳에 성지를 만들고 그런 사업들을 잘하고 있는데 개신교 너무나 잘 못한다. 개신교에도 순교자들이 있는데 사람들이 잘 알지도 못하고 순교자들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하는 사업에서 카톨릭에 비해서 한참 뒤처져 있다. 뭐 그런 자성 내지는 비판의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참석자 중에서 어떤 분이 일어나셔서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바로 그것이 개신교와 카톨릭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성인을 공경하지 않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왜 모든 성인에 대한 공경을 철폐했습니까? 순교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들을 헌신하고 희생하신 분들입니다. 그들이 원했던 것은 그들의 이름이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 아닙니까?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치 뭐에 한 대 이렇게 머리를 맞은 것 같은 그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신앙이란 것이 무엇인가? 참으로 순교자의 삶이란 것은 어떤 것이었는가? 사실 우리가 마땅히 이 땅에서 복음을 위해 순교하신 분들의 수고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그들의 가장 큰 수고와 모범은 바로 그들이 그들의 이름을 남기지 않기로 했다는 데 있을 것입니다. 성경을 번역하는 데 참가했던 모든 선교사들이 자기의 이름을 성경에 넣는 대가로 그 일에 참여하고자 했다면 우리는 성경 뒤에 여러 페이지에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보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한글 성경이 얼마나 많이 팔렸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1000만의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할 때 여러분들 댁에마다 성경책이 여러 권씩 있을 텐데, 그럼 수천만 권은 팔렸을 텐데 그걸 인세로 계산해서 번역자들에게 주어야 한다면 그게 얼마나 많은 돈이 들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을 주장했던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낯선 땅에서 큰 수고를 하고 그리고 모든 것을 은혜라고 고백하고 그들의 수고의 결실을 다 나누어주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수고의 터전에서 또 우리의 신앙을 일구고 믿음의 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훗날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알렉산더 피터스 선교사를 만났을 때, 그래서 너무나 반가워서 내가 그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고, 선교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고, 그리고 내가 시편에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지 모른다, 내가 시편 23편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말로 잘 번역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만약에 인사를 한다면 피터스 선교사님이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아마도 그분이 하실 대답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여야 할 일, 우리에게 영광스럽게도 감사하게도 맡겨주신 그 일을 한 것뿐입니다. 그렇게 대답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이와 같을 수는 없을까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수고하는 인생이라면 사실 이런 고백을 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 인생을 의탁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러한 인생이라면 아마도 언젠가는 우리도 그와 같은 고백에 이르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인생의 내용의 문제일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길을 가느냐가 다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어쩌면 관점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나에게 주어진 일들도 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내게 맡기신 일들입니다. 사람마다 각기 다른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또 여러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고 또 여러 가지로 수고하고 또 여러 가지 영향을 주고 받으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 모든 기회와 만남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믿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기회라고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 인생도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서 수고하고 무엇을 위해서 힘쓰고 무엇을 위해서 갈등하고 무엇을 위해서 고민하며 어떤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까? 그것은 나의 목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시고 인도하시는 길입니까? 우리가 다만 겨자씨만한 믿음밖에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는 그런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